평생 단 한 번 혹은 그마저도 만나기 어려운 인연이 있습니다. 그 인연은 번쩍이는 조명과 요란한 무대 위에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그러나 깊고 분명하게 다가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우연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오랜 세월 동안 이어져 온 업과 인연의 실이 만나 엮어낸 결과입니다. 좋은 인연은 마치 캄캄한 밤길의 등불과 같습니다. 그 곁에 있으면 길을 잃지 않고 그 빛이 내 앞길을 부드럽게 비춰줍니다. 함께 있을 때 이유 없이 마음이 편안해지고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속마음이 전해지는 사람, 그런 사람과의 만남은 인생에서 몇 번 잊지 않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무수히 많은 얼굴을 스쳐 지나갑니다. 길 위에 낯선 사람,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 소개로 알게 된 인연, 오랜 세월 곁을 지키는 가족과 친구. 그러나 그 수많은 만남 속에서도 내 삶의 방향을 바꾸고 평생을 밝혀줄 만큼 귀한 인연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그런 인연이 왔을 때조차 우리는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한 채 놓쳐버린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겉으로 드러난 조건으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직업, 재산, 지위, 외모, 말투, 이 기준에 맞지 않으면 관심조차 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참된 가치는 그 마음의 맑음에 있다. 겉모습이 화려해도 마음이 흐리면 그 인연은 오래가지 못하고, 비록 초라해 보일지라도 마음이 맑으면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습니다. 어떤 만남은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느껴집니다. 그저 스쳐 지나간 인사나 우연히 마주친 한두 번의 순간일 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뒤돌아보면 그 짧은 대화나 작은 친절이 내 인생의 전환점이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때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아, 그 사람이 나에게 주어진 귀한 인연이었구나. 하지만 이미 시간은 흘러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허전함과 후회는 마치 손에 쥐고 있던 따뜻한 빛을 스스로 놓쳐버린 것과 같습니다. 좋은 인연은 소란스럽게 오지 않습니다. 시끌벅적한 세상 한켠에서 조용히 내 짐을 들어주던 사람, 말없이 곁을 지키던 이웃, 함께 있는 것만으로 마음이 편안해지는 존재. 그들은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삶 깊숙이 스며들어 오래도록 마음을 밝혀줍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종종 그 인연을 놓칩니다. 바쁘게 살고 눈앞의 일에만 매달려 내 곁에 있는 그 고요한 기쁨과 안온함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지나쳐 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은 소란스럽게 오지 않는다. 고요히 다가와 그대 마음을 비춘다. 마음이 고요해야만 인연의 빛이 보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분주하고 이기심에 가득 차 있으면 복된 인연이 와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결국 우리가 귀한 인연을 놓치는 이유는 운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마음은 맑은 물을 담을 그릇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릇이 깨져 있다면 아무리 맑은 물이 부어져도 머물지 못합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어지럽고 이기심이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귀한 인연이 다가와도 오래 머물지 못하고 흘러가 버립니다. 그러므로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 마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마음을 맑히고 겉모습이 아닌 속을 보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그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인연의 빛은 더욱 환하게 보이고 그 인연은 내 곁에 오래 머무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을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랜 세월에 걸쳐 빚어진 업과 인과의 결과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한 사람은 어제의 우연이 아니라 지금까지의 모든 선택과 행동이 만든 결과입니다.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얽혀있는 보이지 않는 실타래는 수없이 많은 순간과 마음의 움직임이 엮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인연을 운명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운명을 고정된 틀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인연은 흐르는 강물과 같아 내 마음과 행동이 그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음이 탐욕과 분노로 흐리면 그 흐름은 탁해져 비슷한 성질의 인연이 나를 찾아옵니다. 반대로 마음이 맑고 자비로우면 그 맑음에 어울리는 인연이 자연스레 다가옵니다. 그대의 마음이 맑으면 맑은 인연이 오고 마음이 흐리면 흐린 인연이 온다. 이 말씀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삶의 법칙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따뜻한 인연이, 이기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이기적인 인연이 모입니다. 또한 부처님은 인연의 본질을 머무름이 아닌 조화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이라 해서 반드시 평생 곁에 머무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짧게 스쳐 지나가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인연이 있습니다. 그 짧은 인연이 내 삶의 방향을 바꾸고 방황하던 마음을 제 길로 이끌어주기도 합니다. 머무는 시간의 길이보다 그 인연이 내 마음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종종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은 어둠 속의 등불과 같다. 등불이 크든 작든 그 불빛은 길을 비춥니다. 그 빛이 한밤을 환히 밝힐 수도 있고 단 몇 걸음 앞만 비춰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빛 덕분에 우리는 길을 잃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좋은 인연을 알게 되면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이 사람이 내게 어떤 이익을 줄까? 라는 계산이 사라지고 이 사람이 내 마음에 어떤 울림을 주는가를 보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만남은 거래가 아니라 배움이 되고 스침조차도 감사의 인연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을 거울에 비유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은 내 마음을 맑게 비추고 나쁜 인연은 마음을 흐리게 합니다. 거울이 깨끗하면 얼굴이 선명하게 비치듯 좋은 인연은 내 마음을 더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평온하고 자비로워진다면 그것이 좋은 인연의 증거입니다. 반대로 그 사람과 함께할 때 시기와 불만이 일어난다면 그 인연은 나를 흐리게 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인연의 본질은 마음과 마음의 만남입니다. 겉모습이나 조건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 만나서 어떻게 변화하는지가 핵심입니다. 마음이 서로를 밝히면 그 인연은 오래 가고 마음이 서로를 어둡게 하면 길어도 무겁기만 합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좋은 인연은 어떻게 알아볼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잔잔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물가에 서면 발이 젖듯 좋은 인연과 함께하면 알게 모르게 복이 스며든다. 그 복은 내 마음을 밝히고 내 길을 밝히게 된다. 좋은 인연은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 주지 않아도 그 곁에 있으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이라도 마음이 흐려지면 무거워진다. 이럴 때는 억지로 붙잡기보다 서로의 마음을 맑히려 노력해야 하며 끝내 맑아지지 않는다면 그 인연은 이미 제 역할을 마친 것입니다. 좋은 벗은 이러한 인연이 맺은 귀한 열매입니다. 벗이란 함께 웃고 어려울 때 등을 내어주며 서로의 마음을 지켜주는 존재입니다. 그 과정이 있었기에 지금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 벗을 얻었다면 그 인연이 여기까지 오기까지의 시간을 감사히 여기십시오. 복된 인연은 조건이 아니라 그와 함께 있을 때 내 마음이 어떻게 변하는가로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를 마음의 거울에 비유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은 마음의 빛을 드리고 나쁜 인연은 마음을 흐립니다. 복된 인연을 확인하는 다섯 가지 신호가 있습니다. 첫째, 이유 없는 평온함입니다. 말없이 같은 공간에 있어도 마음이 가라앉고 경계심이 풀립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로 머물 수 있다면 그 인연은 귀합니다. 둘째, 말이 적어도 통하는 마음입니다. 긴 설명 없이 눈빛과 표정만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관계가 복된 인연입니다. 셋째, 어려움 속에서도 등을 돌리지 않는 것입니다. 성공과 이익보다 나를 먼저 생각하며 내가 약할 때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 이런 인연은 시련 속에서 더 단단해집니다. 넷째, 나의 성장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질투가 아니라 격려와 조언으로 나를 빛나게 하는 관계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선지식입니다. 다섯째, 함께하면 나도 선해지고 말과 행동이 부드러워집니다. 이 다섯 가지를 느낀다면 그 인연은 이미 당신의 삶 속에 복을 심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좋은 인연은 내 안에 선한 씨앗을 키워냅니다. 부처님께서는 선한 사람과 함께하면 향기로운 꽃밭을 걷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 향기는 옷에 스며 오래 남듯 좋은 인연이 주는 영향도 오랫동안 삶을 밝혀줍니다. 이 다섯 가지 신호는 겉보기에는 작고 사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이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좋은 인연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서로의 마음이 다져지고 믿음과 신뢰가 쌓여야 비로소 완성됩니다. 소중한 인연은 큰 울림보다 작은 온기로 다가옵니다. 봄 햇살처럼 조용히 스며들어 나도 모르게 삶의 온도를 바꾸어 줍니다. 그 온기는 힘든 날의 버팀목이 되고 외로운 날의 위로가 되며 잘못된 길로 향할 때 방향을 잡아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은 그대가 모르는 사이에 복을 쌓게 하고, 나쁜 인연은 모르는 사이에 복을 잃게 한다. 그래서 좋은 인연은 놓치지 않고 그 평온함과 빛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교경전 속 목건련존자는 효심 깊은 제자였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 지옥까지 내려가 공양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그 공덕이 완전해지려면 혼자의 힘이 아니라 함께하는 인연이 필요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목건련존자에게 모든 대중과 함께 공덕을 나누게 하셨고 그 힘으로 어머니를 구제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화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인연은 혼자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과 행으로 이어져야 오래 남는다는 것을. 혹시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다섯 가지 신호를 모두 보여주고 있다면 그 인연을 잃지 않도록 마음을 기울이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이 인연을 단단하게 하고 그 인연이 다시 당신의 마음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지혜를 오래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마음을 밝히고 삶을 단단하게 할 또 한 줄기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하루에 작은 지혜의 빛이 스며들어 마음과 삶이 한층 더 평안해지길 바랍니다. 작은 깨달음이 큰 변화를 부르고 그 변화가 곧 당신과 주변의 행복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더 많은 인연에게 이 법이 전해지는 작은 등불이 됩니다. 목건련 존자였습니다. 성불하십시오.